순서를 좀 바꿀게요. 원래 뭐 제가 막 이런저런 얘기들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하다가 그냥 노래를 열심히 불러야겠다는 생각을 좀 하면서 지금 있습니다. 다음 곡은 싱어게인을 제가 최근에 했는데 거기서 불렀던 숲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숲을 들려드릴게요. 잠시만요. 튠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저 몇 학번인지 아세요? 네! 07이면 거의 지금 <laughs> 07이면은 좀 제가 사실 좀 민망하거든요. 제 학번을 여기서 얘기하기. 근데 아무튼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? 누구 동생이요?
05년생.
아, 05년생이시라고요? 제가요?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. <laughs> 네, 저는 07이고요. 저는 2005년도에 한동국제학교 여기, 네, <laughs> 한동국제학교 학생 있으세요? 아, 예. 저희 아버지가 교장 선생님 한다고 저한테 같이 가지 않겠냐고 해서 내가 미쳤냐고 거기 왜 가냐고 <laughs> 그러고 따라갔는데 그때부터 많은 저의 인생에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. 제 첫 곡을 제대로 쓰기 시작한 것도 한동국제학교였고, 이렇게 하면서 뭔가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약간 뭐 지금은 이제 저의 직업을 얘기할 때 말씀을 그렇게 드리지만 그 기반을 쌓았던 어떤 공간? 말도 안 되죠? 한동대 공대 <laughs> 중심과 음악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네, 거기서 <laughs> 제가 음악의 기초를 여기서 배웠어요. 이러고 네. <laughs> 참 좋은 거 선배가 가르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네, 아무튼 말을 많이 하면 제가 이럴 것 같아가지고 노래를 하겠다. 난 저기 숲이 돼볼게. 넌 자그맣기만 한 언덕 위를 오르며 날 바라볼래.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.
더 보일게. 나를 베어도 돼. 날 지나치지 마. 날 보아줘. 나는 널 들을게. 이젠 말해도 돼. 날 보면 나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엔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. 나 숲이 아닌 바다이던가 옆엔 높은 나무가 있길래 하나라도 분명히 하고파 난 이제 물에 가라앉으려나. 나의 눈물 모아 바다로만 흘려보내 나를 다 감추며 기억할게. 내가 곁에 나와 있어. 그때는 숲이려나. 그때는 숲이려나. 난 저기 숲이 돼볼게. 넌 자그맣기만 한 언덕 위를.